안녕하세요. 여러분에게 도움을 주는 복지 알림이입니다. 속보입니다. 자, 오늘은 이번에 시행된 정부 지원 제도 중 매월 현금으로 지급받는 정부지원금이 있습니다. 오늘부터 차분하게 신청하시면 되며 이 정부 지원 제도는 전국에서 실시하고 있는데요. 이번 정부지원금은 신청해야 매달 조금이라도 현금 지급받을 수 있는데요. 자, 오늘은 이 정부지원금을 신청하면 매월 삼만 이천백삼십 원을 현금으로 지급받을 수 있는 제도에 대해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그럼 누가 신청할 수 있으며 어떻게 신청하는지 지원금액과 신청 방법 등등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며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제 채널을 구독하시면 보다 빠른 정보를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보다 좋은 정보 빠르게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부탁드립니다. 바로 에너지 캐시백 제도인데요. 에너지 캐시백이란 전기 사용량을 상대적으로 줄인 아파트 단지나 개별 세대에게 절약된 전기 사용량만큼 현금으로 돌려주는 제도입니다. 한국전력이 여름철 전기요금 부담 완화를 위해 에너지 캐시백을 대폭 확대 지급합니다. 한국전력은 칠월분 전기 사용 절감량부터 에너지 캐시백을 대폭 증액 지급한다고 밝혔는데요. 기존에는 전기 절감량 일 킬로와트당 삼십 원의 기본 캐시백을 지급해왔는데 다음 달부터는 최대 백 원을 지급합니다. 예를 들어 보게 되면 해당 가구가 주택용 에너지 캐시백에 가입하고 사용량을 십 퍼센트 줄일 경우 전기 사용량 절감에 따른 요금 감수액 일만 일천팔십 원과 캐시백 삼천구백 원을 합해 일만 오천팔십 원의 요금 절감이 가능합니다. 또 다른 예를 들게 되면 캐시백 최대 지급 한도인 이십 퍼센트까지 사용량을 줄인다면 요금 감수액 이만 이천삼백육십 원과 캐시백 구천칠백칠십 원을 더해 삼만 이천백삼십 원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신청기간 및 신청 방법으로는 방문 신청은 칠월 중 한전 전국지사에 방문하여 신청 가능합니다. 온라인 신청 방법으로는 인터넷 네이버에서 한전 에너지 캐시백을 검색 후 홈페이지로 접속해 신청하시면 되며 한전 고객센터 문의를 통해 가입 경로를 문자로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전국에서 신청 접수를 받고 있는 정부 지원 제도인 에너지 캐시백 제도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기초수급자, 차상위계층, 저소득층 분들은 꼭 신청하셔서 정부의 전기요금 할인 지급받으시기 바랍니다. 속보로 빠르게 알려드렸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고맙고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보다 좋은 정보 빠르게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